안녕하세요. 주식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마켓 프리뷰의 박쌤입니다. 먼저 한국 마감 시장부터 보시죠. 네, 오늘 한국 증시에서는 세찬 비가 내렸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지수 모두 일 퍼센트대 하락했는데요. 미국의 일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긴축 정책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를 반영한 건데요. 오후 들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확대되며 지수의 하방 압력을 가했습니다. 업종별로 철강금속, 비금속 광물이 업종이 상승했고 전기가스 업종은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키워드로 만나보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중국 reopening 수혜, 철광석 가격 연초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중국의 reopening에 따라서 글로벌 철광석 가격이 연초 대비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며 업계 상황이 회복되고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티에스엠씨 보유 지분 팔십육 퍼센트 매각입니다. 작년 사 분기에 티에스엠씨 보유 지분의 팔십육 퍼센트를 매각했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소식에 티에스엠씨는 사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반도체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오늘 반도체주의 약세를 이끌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글로벌 일정과 이슈를 알아보는 글로벌 마켓 프리뷰입니다. 오늘은 소비자 물가지수를 리뷰해보고 오늘 밤 일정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 미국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리뷰입니다. 혼재된 소비자 물가지수 결과에 시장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칠 개월 연속 둔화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계절 조정 및 항목 가중치 변경에도 불구하고 일부 지표는 예상에 부합한 점을 주목한 건데요. 하지만 세부 지표들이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인 건 아니어서 향후 발표되는 물가 지표, 그중에 이 세 가지를 좀 더 유의 깊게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기저효과가 반영돼서 에너지 가격이 감소할 것인지, 두 번째로 상품 물가의 디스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것인지, 마지막으로 여전히 견조한 서비스 물가가 전월 대비 하락할 것인지인데요. 변동을 높일 수 있는 요인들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미국의 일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입니다. 씨피아이 결과를 확인한 시장의 관심은 이제 실물 경제로 옮겨졌는데요. 당장 오늘 밤 미국의 일월 산업생산과 소매 판매가 발표됩니다. 금융시장 환경과 달리 실물 지표는 상대적으로 부진하게 나타나고 있어서 이 괴리를 시장은 어떻게 평가하고 또 소화하고 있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나오는 결과에 따라서 연착륙 또는 경기 침체에 대한 논쟁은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실물 지표 결과에 따라서 현재 이 점 이 퍼센트인 애틀란타 연은 일 분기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외 주요 일정으로는 뉴욕 연은 제조업 지수, 전미 주택건설업자협회에서 주택시장 지수를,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에서는 원유시장 보고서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장 마감 후에 쇼피파이, 앨버말 실적도 체크해보시죠. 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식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마켓 프리뷰!